거창하게 제 이제 발제는 제주에서 새로운 나라를 꿈꾼다라고 하는 걸로 지금 달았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물적인 인프라는 더는 부러울 것이 없을 만큼 세계 최고의 수준인데 우리에게 결핍되어 있는 건 정신입니다. 정신의 빈곤이 전교 1등하고 서울법대 간 친구들이 그렇게 천박한 그 일을 벌이도록 대통령이 되어서 할 줄 아는 게 고작 마음대로 못하니까 계엄을 선포하도록 만든 게 지금 우리 상황인데 이 불균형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근데 제주가 돈과 권력으로 서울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신은 다릅니다. 오히려 가장 약한 그리고 가장 깊은 비극의 골짜기에서 참된 의미의 새로운 성찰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젊은 학자들이 실은 제주에 와서 마음껏 연구할 수 있는 최소한의 물적 조건을 만들어주면 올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들 사이에서 공동의 연구와 강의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오히려 제주처럼 고립되고 칩거한 곳에서 순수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가장 생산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좁게는 제주, 넓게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은 뭐 제주에서 올려 보내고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거를 뒤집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야가 됐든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마련이 되려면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제반적인 그게 뭐 소프트웨어가 됐든 뭐 인프라가 됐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오게 할 것인가, 아니면 한번 갔다가도 여기에 뭔가 하고 싶고 내 고향에서 일하고 싶은 젊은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좀 올 수 있도록 좀 뭔가 잡아둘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7년째 의정활동하면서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딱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호스피스 관련한 조례도 제정을 했고요.
예.
안락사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 예.
잘 죽어야 되거든요.
예.
잘 죽으려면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 되고, 크게 제주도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유럽은 죽기 바로 일보 직전이라도 여행을 다닙니다. 근데 연결이 돼 있어요. 호스피스 하시는 분들끼리 간호사끼리 연결이 돼 있어 그 국가를 가면은 거기서 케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야, 이런 앞으로 우리 관광도 형태가 좀 변해야 된다.
지금 작년 12월 23일 날이 우리나라가 65세 이상이 20% 넘는 초고령 사회로 딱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5년 뒤에는 절반이 50대 이상입니다. 40대, 50대는 자식 교육이나 이런 거에서 IMF 이후에 경제활동을 한 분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상대적 빈곤이 높고 신체적으로도 불안하고 정신적으로도 불안하고 앞으로 50년을 살아가야 될 40, 50대의 교육을 어떻게 할 건지 그게 어떤 인문학적 방법으로 좀 저는 답을 잘 모르겠습니다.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제주가 조금 더 미래지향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냥 다문화 가정을 과연 우리 제주로 어떻게 흡수를 해야 될 것이냐. 우리가 다문화 가정에 대해서는 온정주의적 시각이 많기 때문에 아직도 사회적 약자고 뭔가 배려를 해줘야 되고 그런 부분이지만, 제가 최근에 봤을 때 특히 지금 최근에 제주로 결혼 이주를 해서 오신 분들을 보면 고국에서 대학까지 다 나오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일상적인 교육에서 시각을 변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제주의 역사, 제주의 철학, 어떤 제주의 공동체적 가치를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하지 않나.
이것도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그 어쩔 수 없는 문화적인 한계를 보여주는 건데, 무슨 말씀이냐면 지원을 언제나 돈을 지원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이 사회에서 한 사람의 동등한 시민으로서 존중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야말로 그들에게 우리가 주어야 할 가장 가장 으뜸가는 지원이에요. 이주민과 원주민이 더불어서 공동의 미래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필요한 건 공동의 자기의식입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정신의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도. 예? 그리고 정신의 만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공동의 자기의식 내지는 도민의 자기의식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이냐. 도민대학에 강좌를 개설하는데 그 사람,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예전의 노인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 대학 교육을 받았고 이런 소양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강좌를 개설한다면 당연히 올 수 있다고 보는데 재미가 없어서 안 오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만 모아놓으면 별 큰 의미가 없다. 오히려 젊은 층, 어린애들과 같이 해서 거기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경험을 나누고 젊은한테 배워가는 그런 강좌가 개설된다면 도민대학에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원장님과 그리고 오늘 좋은 말씀 나눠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